안녕하세요. 청취자분, 오늘 심층 분석입니다. 보내주신 자료 보면서 음, 인천 미추홀구의 이한형 전 의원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분 경력이 좀 독특해요. 삼선 구의원이신데 국회 보좌관 출신이시고 뭐랄까 정책 전문가 이미지랑
그렇죠. 또 지역에서는 삼십 년 넘게 활동하셨고요.
네, 맞아요. 지역 기반도 아주 탄탄한 분이죠. 이 두 가지를 다 가진 인물 사실 흔치는 않잖아요.
네, 확실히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경력이 탄탄한데도 이천이십이 년에 구청장 경선에서는 좀, 음, 고배를 마셨어요.
네, 그 부분이 좀 의외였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파헤칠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왜 그때 멈칫했을까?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거죠. 자료를 보면서 강점, 약점, 또 이천이십육 전망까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역 정치인의 성장과 재기라는 관점에서 보면 흥미로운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경력부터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이중 트랙, 이게 제일 먼저 눈에 띄는데요.
맞습니다. 국회 보좌관으로 정책 경험 쌓고 동시에 지역에서는 뭐 청년회부터 시작해서
네, 자유총연맹, 새마을협의회 이런 보수단체 활동으로 기반을 다지셨더라고요. 보통 한쪽으로 치우치기 쉬운데 이걸 동시에 했다는 게 좀 전략적이었던 걸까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이게 그냥 경력 나열이 아니라 의도된 행보로 보입니다. 어, 정책도 알고 지역 사정도 잘 아는 사람, 이 두 이미지를 다 가져가려고 한 거죠.
그게 실제로 가능했나요? 정책 능력과 지역 동원력 둘 다 갖추는 게 쉽지 않을 텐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의 가장 큰 경쟁력이 된 겁니다. 국회 경험으로 예산이나 중앙정부와의 관계를 보는 시각을 키웠고 지역 활동으로는 실제 표로 연결될 기반을 닦은 거니까요.
음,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근데 선거 이력을 보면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이천육 년에 당선됐다가 이천십 년엔 떨어졌었죠.
네, 맞아요. 재선 실패의 아픔을 겪었죠. 근데 여기서 그냥 주저앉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게 바로 이천십사 년 복귀군요. 그때 득표율이 엄청 낮다고요.
네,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일 위로 화려하게 복귀했죠. 이게 그냥 복귀가 아니라 어, 절치부심 끝에 뭔가 보여준 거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도 당선돼서 삼선 고지에 오르고요.
와, 정치적 끈기나 회복력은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패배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다는 걸 보여준 대목입니다.
그럼 의정 활동은 어땠을까요? 자료를 보면 성과들이 꽤 구체적이던데요. 특히 그 재흥시장 철거.
아, 네. 그거 정말 큰일이었죠. 이십 년 동안 도심 흉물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 결국 철거를 성공시켰으니까요.
그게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럼요. 단순히 문제 제기만 한 게 아니라 대안 제시나 예산 확보 방안까지 같이 고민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겁니다.
또 기록적인 폭우 피해 때 삼백억 규모 펌프장 신설 주장한 것도 구체적인 예산을 딱 제시하면서 말했죠.
아, 그런 점이 일하는 의원 이미지를 확실히 굳혔겠네요. 국회 경험이 여기서 빛을 발한 걸까요?
바로 그겁니다. 정책 전문성이랑 지역 밀착성이 잘 결합된 사례죠. 그리고 또 하나, 십사 년 동안 초등학교 앞에서 교통봉사 꾸준히 하신 거, 이것도.
네, 봤습니다. 정말 꾸준하시더라고요.
이런 게 지역 주민들한테는 신뢰를 주는 거죠. 발로 뛰는 의원이라는 인식을요. 뭐 효행 장려조례 같은 건 보수 지지층 결집에도 도움이 됐을 거고요.
재정 파수꾼 이미지도 강조하셨던 것 같고요.
네, 행정사무조사 요구하고 그랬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강점이 많은데도 이천이십이 년 구청장 경선에서는 왜 패배했을까요? 삼선 부회장까지 지냈는데 말이죠.
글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우선 구의원 삼선하고 구청장은 또 다른 레벨이니까요.
아무래도 스케일이 다르죠.
네, 그 영향력이나 당내 기반이 아직 구청장급에는 좀 미치지 못했다, 이런 평가가 있을 수 있고요. 또 부회장이라는 자리가 어떻게 보면 좀 양날의 검일 수도 있습니다.
양날의 검이요.
네, 의회 운영 전반에 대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시민단체 비판 있잖아요. 관광성 해외 연수나 정보 비공개 같은 거요.
아, 네. 그런 지적들이 있었죠.
이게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의회 지도부 전체의 문제로 비춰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본인이 내세웠던 재정 파수꾼 이미지하고 좀 부딪히는 거죠.
그렇겠네요. 이미지에 좀 타격이 있었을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전통적인 보수 스타일이 음, 변화하는 유권자 지형에서는 오히려 약점이 될 수도 있고요. 지위가 높아질수록 더 많은 감시를 받게 되는 뭐랄까 현직의 딜레마 같은 것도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아, 현직의 딜레마. 일리 있는 분석이네요. 그럼 이제 미래를 좀 봐야 할 텐데요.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재기를 노릴 텐데.
음, 현실적으로는 다시 구의회로 돌아오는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삼선 경력의 인지도도 있고 지역 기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가장 익숙한 무대일 테고요.
네. 다만 경선 패배 후에 사 년 공백이 있고 또 현역 의원이나 새로운 신인들하고 공천 경쟁을 해야 하잖아요. 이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허들이 꽤 높겠네요. 시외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시의회는 선거구도 넓고 자금도 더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가능성은 한 중간 정도로 보입니다.
그럼 혹시 직접 출마 대신에 뭐랄까 킹메이커 역할은요?
음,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까지의 경력을 보면 직접 다시 뛰려고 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군요. 결국 어떤 길을 가든 당내 공천이 가장 큰 관건이겠네요.
맞습니다. 국민의힘 공천을 받아야 시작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경선 패배의 경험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걸 오히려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네, 오늘 이렇게 이한형 전 의원 사례를 쭉 살펴봤습니다. 중앙 정치 경험과 지역 기반, 이 두 가지를 다 가지려 했던 정치인의 여정이었네요. 성공도 있었고 또 좌절도 있었고요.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 패배가 큰 전환점이었지만 아직 그의 정치 시계가 멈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재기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공천 경쟁이나 변화된 정치 환경 같은 넘어야 할 산도 많아 보이고요.
네, 지켜봐야 할 부분이죠.
자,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전 의원 사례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지역 정치에서 성공적인 재기를 하려면 과연 정책 역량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지역과의 깊은 유대감일까요?
음, 어려운 질문이네요.
그렇죠. 아니면 이 둘의 균형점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특히 이분처럼 큰 정치적 좌절을 겪고 난 후에는 말이죠. 이 질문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